안녕하세요. 월간 코덱스 탑10 조서연입니다. 11월에는 어떤 ETF가 개인 투자자들의 사랑을 받았을까요? 개인 순매수 탑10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10위는 순매수 910억 원의 KODEX 머니마켓 액티브 ETF입니다. 9위는 순매수 950억 원으로 미국의 AI 전력 인프라 대표 기업에 투자하는 KODEX 미국 AI 전력 핵심 인프라 ETF. 8위는 순매수 965억 원으로 국내 코스닥 시장을 대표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KODEX 코스닥 150 ETF가 차지했습니다. 7위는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ETF로 미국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며 커버드콜로 월배당까지 추구하는 상품입니다. 이어서 순매수 1,393억 원의 KODEX AI 반도체 ETF가 6위, 순매수 2,513억 원의 KODEX AI 전력 핵심 설비 ETF가 5위를 기록했습니다. 4위는 순매수 2,652억 원으로 AI와 반도체 중심 미국 기술주에 투자하는 KODEX 미국 나스닥 100 ETF. 3위는 순매수 2,896억 원으로 코스피 주가 상승과 월배당을 기대할 수 있는 KODEX 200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 ETF입니다. 2위는 분산 투자와 장기 투자에 활용되는 대표적 지수죠. 순매수 2,946억 원을 기록한 KODEX 미국 S&P 500 ETF가 차지했습니다. 11월 개인 순매수 탑10 대망의 1위는 KODEX 최초 상장 ETF KODEX 200 ETF입니다. 한국 코스피 시장을 대표하는 200개 종목으로 구성된 상품으로 순매수 9,454억을 기록했습니다. ETF 투자, 요즘은 삼성 KODEX ETF가 대세. 12월에 다시 만나요.